네, 오늘 우리 조원진 당대표님께서 모두 발언하신 것처럼 이 공산주의 사회자, 사회주의를 막기 위해서 우리 조 대표님이 정말 생명을 걸고 투쟁하고 또 우리 공화당이 또 함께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간다는 것이 많은 국민들이 아직도 실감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지금 또 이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고 또 이제 어, 국민의 신당에서는 또 대권 후보까지도 이렇게 야합하려고 하는 안철수는 간첩이 어디냐라고 말하는 그런 세태인데, 어, 저는 오늘 한마디로 말해서 이 문재인 정권, 이 사회주의 공산화 정권을 우리가 막지 못하면 시장 경제가 무너집니다. 시장 경제가 무너지면 모든 국민들이 다 죽는 거예요. 어, 지난주에도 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장 경제가 무너진다는 건 사다리가 무너진다는 겁니다. 사다리가 무너지면 모든 체계와 분해가 다 무너지고, 어, 일당 독재와 노예로만 나뉘는 그런 공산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삼성, 어, 이병철 회장 이야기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병철 회장이 돌아가시기 전에, 칠십팔 세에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세 분의 동상을 만드셨습니다. 자기 아버지 이찬우 옹의 흉상을 만들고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장군의 동상을 만들었습니다. 자기 아버지는 흉상을 만들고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원수는 동상을 만들고 동상 밑에 부조까지, 청동 부조까지 만들어서 이승만 대통령이 백성들을 먹여 살리는 모습을 그리고 맥아더는 인천 상륙작전을, 어, 실행하는 모습을 그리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왜 이병철 회장이, 어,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을 만들었느냐? 바로 이병철 회장의 모토인 사업보국이 이승만 대통령이 이병철에게 직접 주신 말입니다. 아, 이승만 대통령이 귀국하고 이화장으로 이사할 때 이찬우 아버지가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이병, 이승만 청년하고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독립자금을 대주고 해외에서 독립운동할 때도 그 독립운동을 자금을 대준 사람이기 때문에 이화장을 구입할 때 이찬우 옹이 도와주고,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 일월경에 이찬우가 자기 아들 이병철 서른여섯 살 청년을 데리고 이승만 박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승만 박사가 바로, 어, 청년 사업가 이병철에게 지금 나라가 세워지는 중요한 때에 너는 사업을 통해서 나라를 살려야 된다. 그래서 사업보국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모토를 이병철 회장, 이병철에게 주고 이병철이가 그것이 일평생 사업의 모토가 됐던 것이죠. 그러면 왜 맥아더 동상은 또 왜 세우게 됐냐? 육이오 기습이 났는데 사업하느라고 미처 피난을 못, 못 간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인공치아에 다, 어, 살면서 무지무지 고생했습니다. 다행인 것은 만약에 이병철과 박, 이승만 대통령의 관계를 알았으면 이병철은 사형입니다. 근데 그 사실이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이병철 회장이 타던 자가용을 누가 탔냐? 박헌영이가 탔습니다. 그러니까 이병철 회장은 그 당시에 사업적으로도 굉장한 그 성공을 해서 최고급 승용차를 있는데 그걸 뺏겨가지고 박헌영이가 탈 정도로 어, 뺏기고 무지무지 고생했습니다. 근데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함으로 말미암아 이병철 회장에게 있어서는 뭐예요? 시장경제, 자유시장경제에서 사업을 재개할 수 있는 사업의 은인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들에게는 대한민국 체제의 은인이요 또 구국의 은인이지만 이병철 개인에게는 삼 개월 동안 인공치하에서 공산당한테 다 뺏기고 무지무지 고생하다가 맥아더 장군의 그 인천상륙작전으로 다시금, 어, 자기가 시장경제를 통해서 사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맥아더 장군의 동상을 세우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공산주의 사회자가, 사회주의가 되면 시장 경제가 무너져서 다 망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므로 이러한 그, 그 경고를 지금 우리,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부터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에, 아시고 계속해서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투쟁해 왔는데 오늘도 우리 유튜브들을 통해서, 어, 그 대표님의 그 모두 발언 같은 것들을 언론이 지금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서명대와 우리가 개인적으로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국민들에게 퍼날라서 정말 이 위기를 깨닫게 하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는 이 노력에 더욱더 우리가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삼일절을 기점으로 또 이런 폭발적인 변화가 있기를 바라고 오늘도 투쟁하시는 우리 당원 동지들을 존경하며 감사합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공화당.